아, 근데 점점 하면 할수록 기계를 쓰는 게 <laughs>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자꾸 드네.
네?
현재 유치원에서 선생님이 얼음 기계로 갈았을 때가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깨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어때요?
기계로 하는 게 더 편할 것 같아요.
이제 인사부터 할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재미하우스의 아빠를 <laughs> 그러면 잼잼이가 먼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는 저는 재미하우스의 음, 음, 잼잼이 맡고 있는 문희우예요.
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요 어떤 거를 만들어 볼 거냐면요,
네.
팥빙수.
팥빙수요?
네.
뜨거운 빙수예요? <laughs> 팥빙수.
팥빙수.
맞아요, 팥빙수.
근데 저 유치원에서도 팥빙수 만들어 봤어요.
어!
어? 만들어 봤어요?
네.
근데 혹시 얼음을 선생님이 어떻게 해줬었어요?
갈아서 해줬어요.
기계로 했죠?
네.
자, 그게 바로 오늘의 포인트입니다. 오늘은 기계를 쓰지 않고 만드는 팥빙수예요.
에?
맞아.
얼음은 어떻게 갈아요?
얼음을 가는 게 아니라 얼음을 깨는 겁니다.
엥?
이?
<laughs> 아, 그거 한번, 한번 보여주시죠.
네. 짠!
자, 이게 바로 우유를 미리 얼려놨어요.
우와!
맞아요.
으치!
예, 요 얼음을 한번 깨볼 건데요.
네.
네.
뭘로 깰 거예요?
저 이거요.
저도 이거요.
아, 그거 잼잼이 거잖아. 이걸로 한번 먼저 잼잼이가 한번 깨보겠습니다. 깨보세요. 이거 망치 뽀로로 얼음 깨기 장난감 아니에요?
네.
어때요? 잘 깨지는 것 같아요? 안 깨지는 것 같아요? <laughs> 잘 안 깨지죠? 아빠는 뭐를 쓸 거냐?
숟가락?
숟가락. 이 숟가락 뒤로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어! 오, 잘 깨져!
아빠 왜 이렇게 잘 돼?
어?
우리 아빠한테 해달라고 할까?
왜요?
이거?
구멍이 뚫렸는데요?
어디? 진짜?
그냥 손으로 해도 될 것 같은데? 이 손으로 충분히 됩니다. 손으로 한번 으깨보세요.
야!
된다고요?
아, 잘 돼요.
예!
지금 잘 되고 있어요.
우와! 지금 이렇게 녹았어요.
오, 아, 잠깐만. 이게 깨진 게 아니라 지금 다 녹고 있는 것 같은데요?
손 시려.
으, 차가워.
잼잼이 손 차가워?
나는?
엄마한테 전달.
나도 해줘.
뭐 해도 혀, 혀 길게 안 내밀어?
해줘.
어느 정도 깨졌으면은 만들어 봅시다. 어, 잼잼 손 너무 시려운데? 아, 고맙습니다. 손 한번 잡아주세요. 어때? 손 너무 차갑죠?
봐봐, 차가운지 보자.
자, 아, 근데 점점 하면 할수록 기계를 쓰는 게 <laughs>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자꾸 드네.
그래?
근데 유치원에서 선생님이 얼음 기계로 갈았을 때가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깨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니,
어때요?
기계로 하는 게 더 편할 것 같아.
괜한 고생하는 것 같아요?
네.
자, 이제 해봅시다.
네.
자, 그릇 주세요.
희율이 그릇.
와, 잘겠다.
아니, 팥빙수, 아, 이거 스파게티 그릇 아니에요? 한번 부어볼게요.
네.
우와,
윙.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진짜 장난 아니다.
보입니까? 안 뭡니까?
엄마한테 이게 맞춰지네. 됐다. 와. 이게 근데 또 우유로 갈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눈빙이라고 있잖아요. 네, 눈빙 그 빙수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음, 맛있다.
어, 아빠 거는 근데 <laughs> 너무 얼음 아니에요? 그죠? 안 녹았죠? <laughs> 두 번째 포인트, 오늘은 복숭아 팥빙수.
맛있다.
나는 블루베리 밥.
그리고 엄마는 뭐로 만들 거예요?
저는 수박 팥빙수. 특별히 오늘 아이스크림 딸기랑 수박이랑 믹스해서 먹을 거예요.
아, 진짜 먹고 싶지 않네요. 그럼 일단 우리가 만들고 싶은 거를 만들고 서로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이제 복숭아 아니겠습니까?
네.
네.
자, 복숭아 팥빙수. 잼잼이는?
블루베리.
와, 너무 귀엽네요.
먹어봐요.
갑자기요?
먹어봐요. 맛있어요.
음.
블루베리 큰 거는 달콤한데 블루베리 작은 거는 너무 셔요.
자, 먼저 팥빙수의 주인공은 사실 팥이죠.
네, 팥 제가 오늘 만든 거예요, 이거.
아, 와, 이거 호빵이 들어있는 그, 그 팥인데요? 아, 근데 왜 갑자기 이걸 만들게 된 거죠?
팥 통조림을 사러 갔는데 없어서 제가 직접 만들었어요.
아, 근데 이걸 직접 만들 줄은 몰랐어요. 오늘 이번 회가 망할 수 없다라는 생각에 지금 많은 사람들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 못 구해서 원래 다음 주에 할까 했는데 엄마가 만들었죠? 어떻게 보면은 아이들 먹일 때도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자, 이제 팥을 넣었고요. 그 다음에는 뭐를 넣을까요? 복숭아를 넣고, 어? 잠깐만, 이상한데? 이 복숭아 그냥 산 게 아니라 이거 황도 같은데요?
네.
맞아요.
그냥 생복숭아를 사왔어요, 지금.
황도예요.
아, 어쩐지 복숭아가 너무 노랗더라.
엄마는 잘 사온 줄 알았는데.
근데 황도를 넣어도 맛있을 것 같긴 한데 여러분들은 말랑말랑한 복숭아로 꼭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팥빙수의 하이라이트는 요거죠?
맛있겠다.
떡.
맛있겠다.
지금 아빠 거는 지금 큰일 났습니다. 국물이 너무 많은데요. 잼잼이 거 너무 잘 되고 있네요. 어? 이거 티 아니에요? 티? 잼잼 H O T 알아요?
<laughs> 잼잼 H.O.T 몰라요?
네, 몰라요.
몰라요?
네.
천구백구십육 년 구월 칠일 혜성처럼 나타난 그 에이치오티라는 그룹으로 아빠가 가수로 데뷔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빠는 에이치오티의 리더예요. 아빠는 뭐라고요?
에이치오씨의 누더.
누더. <laughs> 자, 좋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자, 후르츠카테이.
같아요.
자, 후르츠카테이 드세요.
저 이건 안 하는데요.
어, 시리얼 넣어요, 희율이.
어, 드세요.
희율아, 이거 엄마 거 봐. 엄마 거 넘치고 있어, 지금.
나도.
잼잼, 아빠 봐.
근데 희율이 건 괜찮다.
어, 벌써 먹는 거예요? 어때요? 맛 어때요? 오, 따봉!
진짜?
나도.
엄마도 먹어봐야지.
음, 섞어보세요. 잼잼, 얼음 두 개와 과일을 섞어놓은 것 같죠? 아빠가 어때요?
어, 예뻐요.
얘기하고 있는데 옆에서 국밥을 먹고 있어. 어때? 예뻐요? 잼잼? 아, 아빠 얘기하는데 국밥을 먹으면 어떡해요?
<laughs>
건강한 팥빙수 맛이라 그러나?
근데 아빠, 아빠 근데 저기에 초콜릿 시럽도 있어요.
그런 맛이네. 초콜릿 넣어 먹을래요?
네.
아빠 거는 먹으면서 이렇게 바로바로 갈아서 먹을 수 있으니까 너무 좋아요. 시리얼 이렇게 많이 가져가시면 안 됩니다, 손님. 하나에 백 원이에요.
네.
열 개 가져가셨으니까요. 천 원 주셔야 됩니다.
네.
천 원 주세요. 아이, 고맙습니다.
영수증 주세요.
네. 자, 맛있게 드세요.
네.
오늘 팥빙수를 직접 만들어 봤는데 오늘 어땠어요?
네.
한번 얘기해 주세요.
재밌었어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사랑해요. 지구여러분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아!
아, 아야. 아우.